이제 특징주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는요, 루시드입니다. 루시드 오늘 그냥 정규 거래에서는 그냥, 그냥 그렇게 마감했는데 갑자기 시간 외에서 지금 십삼 퍼센트 급락하고 있습니다. 루시드 전기차 스타트업이고요. 원래 실적을 다음 달 칠 일 날 공개를 하는데 오늘 약간 이상하게 예비 실적을 좀 공개를 했습니다. 뭐 매출 잠정치 거의 뭐 이억 달러 정도 달성할 것 같아 라고 이야기했어요. 월가에서 일억 구천육백만 달러 예상을 하니까 예상보다 좋을 것 같아 라고 이거 밑밥을 빵 깔았어요. 깔았어요. 십일월 칠일 날 나오는데 굳이 지금 할 필요가 없는데. 자, 근데 그 밑밥 깐 이유가 있어요. 아, 그러면서 삼 분기 말 기준 총 유동성도 저 유동, 저, 저희가 저거는 외신 보도를 보고 제가 쓴 건데 저 숫자가 약간 까리하기는 해요. 왜냐하면 이 분기 때 현금성 자산이 얘들이 한 십삼억 달러 정도였는데 이게 이제 사백이만 달러로 확 줄었고, 근데 이걸 포함한 그냥 전체 총 유동성은 또 오십일억 달러라고 하니까 이게 뭔지 싶긴 한데 요거는 그냥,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잠정이라고 하면서 그냥 공개를 했어요. 저거는 제가 숫자를 다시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. 보고서 같은 걸 좀 보고 나서 이거 좀 이상하면은 내일 정정은 하겠지만 일단 외신 보도에서 나온 건 이제 저 정도로 나왔는데 저건 그냥 유동성은 참고하시고, 일단 그러면서 밑밥을 빨면서 얘기한 게 이제 핵심이 그 아랫부분입니다. 공모한대요, 공모. 유상증자한답니다. 그러면서 오늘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는 건데, 근데 이제 사우디아라비아가 계속 루시드의 그 국부펀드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지금 최대 주주인데 지난 팔월에 우리 십오억 달러 추가로 유동성 지원할 거야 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게 오늘 뭔가 이제 다 해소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먼저 공모를 하겠대요. 저거는 이제, 음, 저 국부펀드와는 상관없는 공모죠. 총 이억 육천이백사십오만 주 공모할 거고, 요 인수 주체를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통해서 이제 하게 됩니다. 공모 방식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얘들의 총 발행 주식수가 이십삼억 주예요. 그러니까 공모주로만 따지면 십 퍼센트 조금 넘는 비중으로 합니다. 그러면서 이거와 별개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약 사천만 주 정도 추가로 우리 주식 더 인수하고 싶으면 그거 우리가 허용할게, 승인할게 라는 옵션이 매겨졌어요. 그러니까 결국은 한 이억, 한 삼억만 주 정도, 삼억 주 정도가 되는 거죠. 그죠? 전체적으로 보면 최대 한 삼, 삼억 주 정도 유상증자를 합니다. 거기에다가 저 국부펀드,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는 저 공모와 별개로 사모 방식으로 해서 삼억 칠천오백만 주, 네, 주식 한답니다. 네. 합치면 거의 한 육억 몇 주가 돼요. 육억 한 칠천만 주 이상이 돼요. 그죠? 그러면 지금 총 발행 주식 수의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.
그러니까 주주 가치가 너무 많이 희석이 되는 거죠. 자금 조달은 사실은 너무 중요해요. 스타트업이고 지금 만약에 현금 고갈되면 오히려 어렵죠. 이거 완전히 뭐 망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런 자금 조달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만, 합니다만 일단은 악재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습니다. 주주가치 희석 때문에. 그래서 당연히 해야 되는 걸 하지만 오늘 주가는 시간에서 많이 떨어졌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입니다. 이 기업은 오늘 십이 퍼센트 급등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기록했습니다. 네, 대형 항공사고 지난 십오 일 장 마감 후에 실적을 공개를 했습니다. 어, 그때 시간외에서도 주가 좋았는데 결국 오늘도 네, 주가가 매우 매우 좋았죠. 자, 그 이후 매출, 조정 이피에스 모두 다 월가 예상을 웃돌았습니다. 그리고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이 이번에 이렇게 높은 평가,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그동안 다른 뭐 경쟁 항공사들은 이 항공기의 좌석을 다 채우려고 덜 채워진 부분까지 다 팔기 위해서 할인 들어가고 하면서 이거를 꾸역꾸역 메웠단 말이에요. 근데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은 약간 좀 다른 전략을 썼다고 합니다. 오히려 그냥 뭔가 좌석이 빌 것 같거나 뭐 이런 분위기는 업계가 동일했겠죠. 그래서 오히려 이용 가능한 항공편 수를 오히려 좀 조정을 했습니다. 이게 예약이 덜 오면은 그냥 항공편을 줄이고 이런 방식으로. 그러면서 오히려 가격을 인상을 했어요. 근데 탈 사람들은 결국은 올라도 탈 테니까. 그러니까 남들처럼 싸게 팔아서 파는 게 아니라 그냥 항공편 줄이면서 가격을 인상하고 그러면서 프리미엄, 베이직, 이코노미석 모두 다 매출이 증가하는 네, 효과를 거뒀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수익, 이 매출이 상당히 좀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었고, 그러면서 사 분기 조정 이피에스 가이던스도 이제 제시를 했는데 그냥 예상에 부합하는 정도. 여기에, 어, 오늘 주가의 급등은 이 부분인 것 같아요. 십오억 달러 자사주 매입. 지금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은 코로나 터지고 나서 자사주 매입을 중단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천이십 년 요때 중단했는데 지금 사 년 만에 네, 자사주 매입을 재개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주주들로부터 좀, 음, 잘했다. 좀 환영을 받았죠. 그래서 오늘 주가 급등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종목 노바백스입니다. 오늘 뭐 주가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폭락을 했습니다. 노바백스 저희 네, 백신 개발 기업으로 다들 알고 있어요. 노바백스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뭐였냐? 코로나십구와 독감 백신. 요거를 합쳐진 혼합 백신 지금 연구 개발 중이었고 임상 중이었고 또 독감 그냥 단독 백신도 지금 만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식품의약국에서 이거 지금 임상시험 보류해 라고 네, 조치를 취했습니다. 그러면서 오늘 주가가 급락한 건데, 왜냐하면 임상 이상에 참여했던 한 환자 중에 운동신경병증이 발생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게 뭐냐면 이 손과 팔의 힘이 그냥 축 처지면서 그냥 일상생활도 뭐 이런 핸드폰 들거나 이런 것도 좀 힘들어지는 약간 이게 신경학적 병이라고 해요. 근데 그게 발생을 했답니다. 근데 이, 이 환자는 작년 일월에 백신을 맞았대요. 근데 그게 지난 구월에 요 부작용이 발견이 된 거죠. 그래서 에프디에이에서는 야, 이거 이제 중단해라고 한 건데, 회사 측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지금까지 저런 류의 부작용은 나온 게 없는데, 그래서 난 이게 우리 백신 때문이라는 건지 나는 사실 이거가 아니라고 우리는 믿어. 그래서 일단은 그 환자 중에 나왔으니까 멈추는 건 맞지만 이 인과관계가 자기는 확립되지 않았다고 믿고 이게 우리 백신 때문이 아니라고 믿어. 그래서 이게 빨리 해결이 돼서 빨리 다시 이 복합 백신에 대한 삼상 시험 시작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우리의 바람이고 우리의 목표야라고 이야기는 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 그럴 수도 있어요. 이분이 그냥 다른 병증으로 할 수도 있는데 일단 그 백신을 맞았던 그 대상자 중에 나왔다라는 것 때문에 일단은 중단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주가가 급락을 했는데 요거는 그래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뭐 지금 백신 부작용 이렇게 인과관계 확립되지 않았다고 하면서 이건 아니라고 하지만 사실 뭐 이상한 이것 때문에 <laughs> 병들 얻은 분들 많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게 뭐 이 회사 입장의 입장도 맞지만 이거는 철저하게 확인이 돼야 된다라는 것도 <laughs> 우리 입장에서는 네, 좀 주장을 하고 싶죠.